5번 방 그냥 트페나 한타까지 할게요. 간만에. 대신에 포식자를 들어볼까? 포식자?
어때? 멋지지?
트페도 돈을 안 먹어도 value가 좋은 챔프라 나쁘지 않을 듯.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개손해봤네 씨발.
카드 한 장 골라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랑이 좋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우리 bottom 너무 훌륭한데? 아니 bottom이 훌륭한 게 아니라 마스터이가 너무 훌륭한데?
난 독보적이라고.
씨부레 그냥 마스터이는 신인가? 뭐 마이로 갱을 저렇게 잘해? 딜이 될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은 알아서 잘하니까 top을 풀어주면은 나중에 또 이렇게 top이 좋은 효과로 또 작용을 하지 않을까.
바쁘다, 바빠.
어차피 궁쓸 턴이 따로 없어가지고.
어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로써 정글도 개말려버리기. 아, 우리 마스터이가 열심히 프리징까지? 아리 같은 챔프는 역시 약간 클래식하게 상대를 해줘야 돼.
이건 내 차지야.
네가 때리든 말든 나는 라인을 지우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네가 열심히 때려봐야 나는 라인을 지우겠다.
카드.
이래야 후끈 달아오르거든요. 아리 하는 친구들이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여기 있네.
그럴 것 같.
죽냐? 와, 너 텔 있음?
오늘은 운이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는 좀 오버 아니었을까. 아쉽네. 만년설이 있을 때 들어갈걸.
제압되었습니다.
좆돼버렸네?
난 독보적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짝이는 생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헤르메스 있어, 헤르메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 전령을 소환을 해버리면은 가야돼.
학살 중입니다.
집탐을 잡을라 했는데 소환을 했으니까 이동.
근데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쓸만하죠. 트페가 약간 아리같이 좀 저런 챔프들한테 좋은 듯.
어때?
바론 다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오스식 CC 연계다 이말이야.
반갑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골카를 잘못 박았잖아. 내가 트위치한테 골카함. 그냥 내가 몸리시 할게.
오늘은 운이 좋다.
적 더블 처치했습니다.
아니 안되네. 이제 슬슬 슬슬 안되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진 거 같은데?
마무리.
아니 걸긴 잘 걸었는데 맞아요. 레나타 궁극기 때문에 딜로스가 너무 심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쁘다 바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인
아, 우리 팀원들 트위치 너무 안 봐주는데? 트위치 좀 봐줄 줄 알았는데.
했습니다.
수억쟁이는 좀 욕심인가?
자기
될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씨발! 아니 저거 왜 안 타죠? 어? 왜 타지다 마라. 아! 아, 그냥 내가 사이드를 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이제 슬슬 이쯤 되면은 뭔가 한타의 자신감이 사라졌어. 굳이 한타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슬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끝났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rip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라인이 너무 안 좋아. 역전을 노리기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볼카 씨려나. 개같이 역전! 마음이 급했죠? 개같이 역전! 야, 레나타! 레나타야!
토템을 만들어.
남
오!
적의 억제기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
마이라 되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씨발 못 미는 줄 알았네. 태경씨나 줘야지. 아, 근데 마지막에 애들 슈렐리아 키고 뛰어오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어? 애들 막 슈렐리아 키고 막 존나 뛰어오는 거 귀여워 죽겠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화끈하게 들어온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궁 못 맞췄어. 깜짝 놀랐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냐? 어?
더블 킬.
나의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드디어! 그런 나이스한 플레이를, 어? 최고였어. 나 미안한데 한 번 더 짤게. 째야 될 것 같아.
전장의 지배자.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귀여워 죽겠네. 어? 아, 그냥 화가 아주 잔뜩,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올랐구만, 그냥. 노플임, 노플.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뭐, 형제, 씨발, 둘이서 아주, 어? 번갈아서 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게임 스타일을 바꾸긴 했는데, 아직도 솔직히 잘 안 익숙하긴 함. 안 익숙하긴 한데, 아, 야, 근데 점수 너무 안 준다, 진짜. MMR 망해가지고. 나 뭐, 개같이 연승해야지 뭐, 별 수 있나, 어?